숙희야, 하루 종일 여기서 뭐해?
학교 앞이 안전한지 관찰하는 중이야. 너도 할래? 주민자치회.
숙희야, 공부해?
아, 여기가 쓰레기가 많은 곳이거든. 조사해보려고.
그 다음엔?
해결해야지. 같이 할래? 주민자치회.
어? 숙희야, 오늘은 또 뭐해?
주민자치위원들이랑 동네 좀 돌고 있어.
왜?
7월에 주민총회를 하는데 이슈가 뭐가 있나 직접 찾는 중이지. 올 거지? 투표를 해야 우리 동네가 바뀌거든.